잘생겼네. 아이, 아이, 깜짝이야. 아, 나 참나. 아유, 잘생겼네. 아이, 아이, 깜짝이야. 아, 나 참나. 아유, 조용 좀 해라, 번개야. 이리 와. 아우. 야야야, 청소도 좀 해야 되고. 왜 일로 가 또? 저리 가, 저리 가. 저리 가. 저리 가, 저리 가. 아, 청소도 하자. 아유. 근데 쓰레받이가 어디 갔지? 야, 미치겠네. 내일은 쓰레받이 꼭 사와야 되겠다. 어디 갔는지. 쓰레받이가 어디 갔니? 아유, 설아야. 쓰레받이가 어디 갔니? 안 돼, 설아는 안 돼. 설아는 안 돼. 이리 와봐. 설아는 안 돼. 설아는 안 돼. 잠깐만. 쓰레받이가 어디 갔나? 아. 얘들아, 쓰레받이 못 봤니? 아씨. 아유, 이게 이걸로 하려면 아유, 똥 치우기가 쉽지가 않은데. 응? 오늘 물 청소할 거야. 물 청소할 거야 오늘. 쓰레받이가 어디 죽었을까? 아, 여기다 이걸로 해야 되겠다. 일단 이게 더 낫겠다. 아유, 그냥 이게 또 뭐야 이게. 아, 이 자식아. 어? 아주 벌레를 만들어 놨구나 아주. 여기가 더 낫겠어. 아우, 설아 이거 어떡하지? 내가 들어가야 되나? 드디어 문이 열렸습니다. 이대로 안 돼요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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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또 여기 떨어지니. 아유. 들어가, 설아 들어가, 들어가, 설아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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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식아. 왜? 자, 이제 물 청소를 하자. 아, 물 청소를 어떻게 해야지? 좀 짧은데 이게.
잠깐만, 청소를 어떻게 해야 되나? 아, 이걸 연결해서 밖에 호수를 가지고 갈까? 얘들아 잠깐만. 잠깐 보자. 아, 짧은데? 짧어. 짧어. 이거 연결하면 될까? 안녕. 이상하지? 저녁 때 안 오고 왜 낮에 왔을까? 어? 월이야. 저녁 때 안 오고 왜 낮에 왔을까? 야야야야야, 울타리 넘어가겠다. 야, 울타리 넘어가겠다. 야, 소리쳐 좀 그만해. 월이한테. 보라야. 월이 목욕이나 한번 시킬까 오늘? 깨재재한데? 아유, 이게 손 한번 핥아보는 게 이게 참 영광입니다 라고 생각하는 거야, 너희들? 이야, 이게 뭐냐고 이게. 응? 아, 냄새야. 이제 월이도 배웠네.
설아야. 아이고, 설아 이거 봐. 어? 좋아? 풀어줬으면 하는 거지 너 지금. 조금만 요번 주만. 요번 주만. 네, 지금 절정이에요. 지금. 네, 저 보면은 요번 주만 참어. 알았지? 예. 월이 목욕을 시킬까 오늘? 어? 월이야, 월이야. 잠깐만, 보라 눈 좀 닦아줘. 눈물 여기 눈곱이야 뭐야? 눈곱이야. 아, 꼬비야, 꼬비야, 눈곱이야. 이라 보라. 아, 월이, 월이. 야, 월이 다리 길이가, 어우, 다리 길이가 꽤 기네. 아, 제가 오늘부터 야간 근무라서 제가 좀 낮에 와서 밥도 주고 가야 되고 그래서 왔습니다. 심바, 우리 심바, 좋다. 우리 심바, 심바 좋다. 좋다. 낮에는 못 풀겠어. 저기 김장하는데 또 거기 또 뛰어들어갈까봐. 오늘 저 윗집 김장하거든요. 그래서 저보고 이따 오라 그랬거든. 응? 아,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. 아, 이것도 발까지 자식이 이게. <laughs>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내일 아침에 풀어줄게. 이따가 가서 저녁에 풀어주든지. 밤에 가야 되니까. 보자, 보자. 잠깐만, 내가 좀 할 것 좀 하고 월이 목욕을 한번 시키든지. 그래야 될 것 같은데. 아유, 잘생겼네. 아이, 깜짝이야. 아, 나 참나. 에이, 왜 그러는 거야? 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, 심바야. 자, 있어봐. 아, 쟤 또 지랄이다. 아, 가자. 가야 돼, 가야 돼. 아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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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. 조금만 더 크면 이제 되겠다, 야. 응? 월이, 저기 저 월이란다. 어, 맞아, 월이야. 조금만 더 크면 되겠어. 눈곱도 그렇고 너 좀 씻겨야 되겠다 오늘. 저 똥 묻은 보란지 누군지 똥 밟은 발로 월이 등짝을 눌러가지고 똥이 묻어 있었는데 지금 많이 사라졌네. 야, 저 폭스테리어 머리가 나오는데. 다리 꼬고 있어. 김장하고 있어 저 위에 지금.
좀 추울래나? 씻기기가? 싹 말려줘도 안 될까? 좀 추울까? 잠깐만 날씨 좀 볼까? 날씨 보고 내일 씻길까? 잠깐만 날씨 좀 한번 보자. 아, 목요일날 18도, 19도 올라가니까 지금 오늘은 13, 14, 내일 15도. 목요일날이나 그때 씻기는 게 낫겠네요. 좀 지저분해도, 어? 좀 지저분해도 그때 씻기는 게 낫겠다. 좀만 참자. 에이, 그래. 좀만 참자. <laughs> 다니야, 너까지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? 어? 대가리가 다 나왔다 이마. 어떻게 그런 권법을 벌써 배웠어? 다른 거부터 배웠어야지. 머리, 머리. 아, 요 녀석이 근데 한번 나오면은 잘 안 잡히려고 그래갖고 요게, 아, 저거 참. 이게 이제 보라 매트인데, 보라 이불인데 이따 깔아줘야지. 자, 놀고 있어. 나 한숨 자야 되겠다 나는. 이따 봐.